아마존프라임 비디오에서 공개한 시크릿 레벨의 두 번째 에피소드는 일곱 편의 게임을 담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에피소드 구, 십일, 십삼 편을 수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 편인 아우터 월드는 제품 개발을 위해 인간을 소모품 취급하는 기업이 지배하는 디스토피아적인 미래가 배경입니다. 주인공 에이머스는 펠리시티를 만나기 위해 비인간적인 임상실험에 자원한 결과 사지를 잃습니다. 하지만 에이머스는 펠리시티를 위해 침묵을 지킵니다. 기업의 탐욕과 윤리 사이의 갈등을 날카롭게 그려낸 수작입니다. 엑소더스 에피소드는 칠 편의 에피소드 중 베스트 작품입니다. 모험을 꿈꾸던 마리는 레이프 세버틴의 우주선을 타고 가출합니다. 마리의 아버지 닉은 딸을 찾기 위해 우주여행을 시작합니다. 닉과 마리는 시간팽창 효과로 비슷한 나이가 됩니다. 마리는 초고도 외계 문명 셀레스티얼의 공격으로 중상을 입고 사망합니다. 닉은 마리의 유물을 고향에 전달한 후 우주로 떠납니다. 딸을 구하려는 끝없는 부성에 고향을 구하려는 마리의 모험, 이들을 위협하는 고도의 외계 문명, 시간팽창 효과 등 볼거리가 많은 작품입니다. 콘코드 에피소드는 게임 콘코드의 척프리거너들이 주인공입니다. 안전한 항로가 담긴 지도를 독점한 길드의 음모를 막기 위해 캐시디 선장은 간신히 탈출한 후 지도를 무료로 배포합니다. 캐시디 선장과 동료들의 모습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를 연상케 합니다. 이 작품의 에피소드 모두 높은 수준의 비주얼 그래픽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게임 아이피의 핵심을 창의적으로 재해석하려 한 흔적도 보입니다. 단점은 짧은 러닝타임 때문에 게임 트레일러에 가까운 결과를 낳았다는 점과 각 에피소드 간의 완성도 격차가 크다는 점입니다. 시크릿 레벨 시즌 일은 게임 앤솔로지의 제작 방향성을 시험했다는 점에 그 의미를 두고 싶군요. 에피소드 구 편부터 십오 편까지의 평점은 육 점입니다.